예, 여기는 동검은이 오름입니다. 예, 앞쪽에 맞은편 쪽에 보이는 오름은 문석이 오름입니다. 지금 저기는 자연휴식년제에 들어가 있어서 입산 통제입니다. 예, 분화구가 굉장히 깊습니다. 동검은이 오름은. 예, 오른쪽으로 가면 높은 오름이 있습니다. 오늘 이쪽 날씨가 상당히 흐리고 지금 보슬비가 좀 오고 있습니다. 바람이 아주 셉니다. 오늘 바람이 아주 셉니다. 오늘 제주의 동부지구 오름, 서부지구 오름에 도전 트랙이 지금 아마 진행 중일 겁니다. 도전 트랙 하시는 분들 미끄럼 안전사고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도 지금 오름답사 진행 중입니다. 지금 오늘은 검은 오름 와 있습니다. 예, 동검은 오름 정상부입니다. 이 오른쪽이 분화구인데요. 상당히 가파르게 깊게 패여 있습니다. 여기 지금 추락 주의 간판이 붙어있죠. 예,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칼능선이나 다름없는데 분화구가 엄청나고요. 보시면 계량만 보겠습니다. 이 분화구가 어마어마합니다. 예, 한두 개가 아니고요. 분화구가 쭉 이어져 있습니다. 예, 저 맞은편이 문석이 오름이고 오른쪽이 높은 오름입니다. 예, 오늘은 날이 흐려서 조망이 멀리 보이진 않습니다. 예, 여기는 동검은 오름입니다. 예, 저쪽 길이 보이시죠? 저쪽으로 해서 돌아서 분화구를 완전히 돌아서 내려갈 겁니다. 이 분화구 한 바퀴 도는 것도 상당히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다음 적절한 조망지에서 이 동검은 오름을 스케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검은이 오름입니다. 저기 정면에 보이는 작은 봉우리하고 그 사이 아래쪽이 동검은이 오름 입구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오른쪽 능선을 타고 지금 돌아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지금 동검은이 오름인데요. 예, 지금 여기 길이 나 있는 쪽으로 쭉 따라서 한번 다 돌아볼 생각입니다. 한 바퀴 돌아서 원점으로 갈 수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만약에 못 가게 되면 다시 백코스로 해서 원점에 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오지에 있는 오름이어서 차량을 렌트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접근이 어렵습니다. 일단 동검은이 오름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광각으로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볼까요?
예, 광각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광각으로 잡으니까 자꾸 주변 손이 자꾸 들어가서, 예, 이게 지금 광각으로 잡은 모습입니다. 예, 동검은이오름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나 있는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보슬비가 와서 그런지 산새들이 아주 <laughs> 정겹습니다. 예, 평소와 달리 산새들 지저귀는 소리가 상당히 정겹습니다. 예, 이 분화구가 엄청 깊습니다. 가파르고 깊습니다. 예, 지금 분화구 쪽을 한번 보실까요? 거의 계곡 수준으로 굉장히 깊습니다. 예, 앞쪽 봉우리에 올라서서 다시 한번 분화구를 비춰보겠습니다. 예, 이 깊이가 엄청납니다. 지금 저 능선을 돌아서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요. 보이시죠? 바닥이 보이지 않습니다. 얼마나 깊은지 가파릅니다. 그리고 예, 지금 주변이 그래도 아침에 비행기에서 내릴 때보다는 지금 날이 조금 개었습니다. 비도 좀 잦아들었고요. 예, 분화구 한번 보시죠. 지금 분화구 바닥이 저 아래쪽입니다. 예, 지금 보이시는 저 아래쪽입니다. 예, 저기 예, 상단에 분화구가 있고요. 그 아래쪽에 또 분화구가 있고, 예, 저 건너편 쪽에 분화구가 있고 그렇습니다. 예, 마주 보이는 쪽이 문석이 오름입니다. 예, 주변 오름들입니다. 예, 분화구, 예, 아래쪽 분화구입니다. 아래쪽 분화구입니다. 예, 이렇게 분화구를 쭉 한 바퀴 돌아서 동검은이오름 쭉 한 바퀴 돌아서 원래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동검은이오름 분화구 바닥면입니다. 지금 보시면 상당히 높지요. 해발 342m로 되어 있습니다만 막상 이 분화구하고 깊이가 거의 깎아지른 절벽처럼 상당히 깊고 분화구가 넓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이 동검은이 오름이거든요. 예, 그 능선 따라서 오른쪽이고요. 그 사이가 협곡처럼 분화구가 있습니다. 저 위쪽에 1단 분화구가 있고요. 여기 아래쪽 분화구입니다. 지금 예, 분화구 바닥면에 저희들이 이렇게 빙 돌아서 예, 바닥면에 지금 내려와 있습니다. 이게 분화구 바닥면입니다. 아래쪽 분화구 바닥면입니다. 예, 이쪽으로 쭉 이게 용암이 흘러갔던 계곡 같아요. 쭉 이렇게 계곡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 분화구 바닥면을 따라서 다시 동검은이 오름 쪽 저희들이 처음 왔던 그 문석이 오름하고 갈라지는 그 지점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예, 조금 더 올라선 지점에서 예, 검은이 오름 분화구를 잡아보겠습니다. 왼쪽이 동검은이 오름 정상이고요. 쭉 지금 오른쪽으로 돌아서 예, 이렇게 돌아서 저희들이 분화구 쪽으로 지금 내려왔습니다. 이게 지금 용암이 흘러간 계곡 같은데요. 예, 저기 안쪽 조금 쑥 들어간 쪽에 아래쪽 분화구가 있고요. 그 위로 둔덕처럼 이렇게 깊이 패여 있죠. 올라서면 저 위쪽 맞은편 예, 누런 잔디가 보이는 그 아래쪽 분화구가 또 있습니다. 예, 저 위에서 분화해서 흘러내려온 건지 아니면 아래쪽에도 분화한 건지 정확치는 않습니다만 육안으로 봤을 때는 예, 이 깊이가 엄청납니다. 여기가 동검은이오름 예, 분화구 쪽 주 계곡 쪽에서 지금 잡아본 모습입니다.